안녕하세요. 엄마의 부뚜막입니다. 오늘은 여름에 입맛이 확 살아나는 열무 비빔국수를 해보겠습니다. 양념장을 만들기 위해서 사과 반쪽만 넣겠습니다. 양파 작은 거 하나입니다. 매실청 종이컵으로 하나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갈아주겠습니다. 우선 고추장 이백 밀리리터 한 컵입니다. 거기에 아까 사과 간 거랑 양파 간 거를 넣습니다. 사과를 넣지 않으시려면 사과즙을 넣으셔도 됩니다. 고운 고춧가루 삼백 밀리리터입니다. 간장 세 스푼 넣겠습니다. 진간장입니다. 여기에 은은한 단맛을 위해서 조청 세 스푼 넣습니다. 마늘도 한 스푼 넣어줍니다. 양념장을 일 인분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고 여름 내내 두고 먹을 수 있게 숙성해서 먹을 수 있게끔 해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설탕 두 스푼을 넣습니다. 가득 두 스푼입니다. 숙성해서 먹기 때문에 여기에 식초나 참기름, 깨는 넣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냉장 보관하셔갖고 여름 내내 두고 드셔도 괜찮습니다. 물이 펄펄 끓으면 일 인분 기준입니다. 일 인분은 오백 원짜리 동전 하나 정도면 됩니다.
소면인가?
네, 소면이에요. 뜨거운 물에 국수를 넣고 사 분이면 익혀집니다. 사 분이 지났어요. 찬물에 깨끗이 비벼올게요. 국수를 비벼볼게요. 양념장 한 스푼 넣고, 이거는 양념을 숙성했다가 하는 게 더 맛은 있습니다. 참기름 한 스푼 넣습니다. 식초도 이때 조금 넣어줍니다. 깨소금도 살짝 비벼서 넣겠습니다. 열무는 제가 저번에 열무김치 담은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거 보시면 이거는 젓갈을 넣지 않고 하는 열무입니다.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음! 와, 달콤달콤 맛있네. 와, 열무 김치도 대박이다. 와, 미쳤다.